안녕하세요. 네오아카데미의 폼피츠입니다. 오늘은 캐릭터의 머리카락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캐릭터의 머리카락은 대머리에서부터 긴 머리까지, 그리고 생머리부터 곱슬머리까지 무척 다양한 스타일로 그려낼 수 있는 부분인데요. 머리카락은 기본적인 이론만 알고 있으면 다양한 헤어스타일도 어렵지 않게 그려낼 수 있습니다. 먼저 머리카락의 부피를 생각해 두어요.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대머리를 제외하고는 기본적으로 두피를 덮고 있는 형태로 머리카락이 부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피가 크냐 작냐에 따라서 머리숱의 양이 달라 보이는 거지요. 대부분의 실수가 여기에서 한번 나오는데요. 머리카락을 두상에 딱 맞춰서 그리는 경우 두상의 형태가 이상해 보이거나 머리숱이 적어 보이는 느낌 때문에 어색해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두상에서부터 어느 정도 떨어진 위치만큼 머리카락의 부피를 설정해주고 그림을 진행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정수리뿐만 아니라 옆머리 부분까지 부피를 설정해주고 난 뒤에는 머리카락을 앞머리, 옆머리, 뒷머리로 구분해줍니다. 스타일에 따라서는 생략되거나 추가되는 부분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번 단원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를 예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크게 앞머리가 될 부분, 옆머리가 될 부분, 그리고 뒷머리가 될 부분을 간단한 형태로 잡아봅니다. 이 과정에서 가르마의 방향이나 머리카락의 흐름도 함께 설정해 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은 머리카락이 흘러내리는 형태를 생각해서 선을 추가해 줍니다. 왁스 등을 이용해서 머리카락을 인위적으로 고정하거나 바람이 불어서 날리는 형태가 아니라면 자연스럽게 아래쪽으로 내려올 수 있도록 흐름을 그려주고, 그리고 그 흐름에 따라서 선을 추가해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그 영역들을 쪼개준다는 느낌으로 잔선을 추가해주는데요. 만약 이 과정을 생략하고 머리카락을 곧장 세세히 진행해버리면 머리카락의 흐름이 깨지거나 균형이 맞지 않거나 혹은 머리카락의 시작점에 혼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꼭 단계를 맞춰서 진행하는 연습을 해주세요. 추가적으로 머리카락의 흐름과 완벽하게 일치하지 않는 잔머리를 몇 개만 추가해주면 보다 풍성한 실루엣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이론에 따라서 머리카락을 두 가지 정도 더 그려볼게요. 먼저 두상으로부터 어느 정도 떨어진 위치로 머리카락의 부피를 설정해주고요. 영역을 나누어 줍니다. 영역을 나눌 때는 살살살살 연한 선으로 해주어야 나중에 지우개질을 할 때 어려움이 없어요. 그 다음 전체적인 흐름에 따라서 머리카락을 조금 더 쪼개서 결을 추가해줍니다. 이 과정에서 명확히 형태가 잡힌 머리카락은 선화를 진하게 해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모든 선을 명확히 하기보다는 안쪽의 머리카락은 연한 선 그대로 남겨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을 살리면서도 섬세한 느낌도 추가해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잔머리를 몇 가닥 추가해주면 완성! 그럼 다른 헤어스타일을 하나 더 그려볼게요. 이번에는 가르마가 있는 짧은 머리카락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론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두상에서부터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머리카락의 부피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앞머리, 옆머리, 뒷머리의 영역을 크게 구분해주고요. 이 과정에서 화면 기준 왼쪽으로 넘긴 듯한 가르마 연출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형태 안에서 흐름에 따라 선을 추가해줍니다.
머리카락이라고 해서 너무 가닥가닥 표현할 필요는 없으니 적당히 간략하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추가한 선에서 명확한 부분의 선을 진하게 그려주고요. 단정한 스타일도 좋지만 살짝 뻗친 느낌도 좋을 것 같아서 공중에 뜬 머리카락도 몇 가닥 추가해 주었어요. 그리고 두상의 형태를 포함하여 불필요한 선을 지워가며 정리해주면 머리카락 그리기가 완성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 기본 이론을 응용해서 다양한 스타일의 긴 머리를 그려보도록 할게요.